하위.
아이고, 다들 모여 계시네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네.
에헤이.
늦으셨어요?
그렇게 늦진 않았어요, 럭키님.
한, 한, 한
그렇게 늦었어요.
예.
십 초 정도?
십 초 늦었다.
허추님을 모시고 지금 이렇게 늦는 게 말이에요, 앵보님?
저는 대통령이 와도 한 십 초 늦어요.
거짓말 치지 마. 너 또 대통령, 대통령 온다 그러면은 너 하루 전날 밤부터 이제 달달달달 떨면서 어, 언제 오실까 이럴 거잖아.
오케이, 알았지? 자, 허추님
그래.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악놀에서만 잠깐 이 얘기했다가 아, 이번에 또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제가 얼른 허추님 같이 게임하실래요?
맞아요.
Let's go 했는데 바로 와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맞아요, 맞아요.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맞아.
또 함께 하게 돼서 감사한데 전에 사실 저희가 그 메이드 카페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같이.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때 조금 억울한 포지션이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당하진 않으려고요.
음. 그때 억울하셨어요?
아니,
그때 솔직히 말하면 안 억울한 사람이 없었을걸?
그치.
사기 취업 당해가지고. <laughs>
언니도 피해자야.
그치만 맡은 바 최선을 다하는 그 멋진 모습을 보고 또 시청자들이 좋아해 줄 수도 있는 건데.
아유, 하긴.
뻥치지 마세요. 그때 님 최 들어와가지고 그냥 도망치고 싶다고 죽고 싶다고 말했잖아요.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야, 델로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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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얼굴 왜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생겼냐?
왜?
<laughs>
왜?
아,
어, 아니 얘는 가터벨트 입었어! 델로략국.
어? 나 가터벨트야?
아 진짜?
너 가터벨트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럼 나도 그런 거 입어도 되겠는데?
밝은 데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봐봐, 얘 바, 가터벨트 입었잖아.
야, 씨야, 야, 레이스도 있다, 야.
야
야, 근데
음.
잠깐만, 나 진짜 가터벨트야?
너 너무 절묘해. 어, 너 진짜 가터벨트라니까?
나 이거 무작위로 한 건데?
어, 델로야, 너 취미가, 야, 고상하네.
음.
그
너 안 본 사이에 핫보이 다 됐네.
얘들아, 그 되게 되게 그림이
<laughs>
아!
이상해.
야, 럭키야, 럭키야, 쟤
아.
어?
봤냐? 쟤 입고 온 거 봤어?
아, 쟤 이상해. 쟤
어, 레전드야, 진짜 생긴 거.
음,
가터벨트를 왜, 왜
어.
그렇네, 그렇네.
입고 온 거야?
응.
얘들아, 통풍 통풍.
야, 근데 앵보야, 진짜 역겨운 거 보여줄까?
뭔데?
여기 틈 사이 잘 보면 보일 것 같아서.
아, 하지마!
더러워.
아, 하지 말라고!
아, 왜 그래?
진짜 개더러워.
<laughs> 뒷걸음질 치는 거 개웃기다, 야.
하지 말라고!
아니, 틈 사이를 볼 생각은 왜 하냐고.
아니, 이 새끼 팬티 안 입었어.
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야, 나 벌써부터 걱정돼.
음.
나 허추님한테 나 이미지가 이상하게 박힐 것 같아.
음. 왜요?
이미 그 가터벨트 하나로 이상해.
괜찮아요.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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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아, 그, 그, 왜 다들 제 앞에 앉아가지고 구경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
아니 근데 아무리 봐도 야, 저 취향이 참. 음.
럭키 사장님!
어. 어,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사장님, 사장님 그 월급 좀 올려주세요.
예.
이제 얼마 시작도 안 되긴 했는데.
아니, 뭐 했다고 벌써 월급을 올려달래?
아이, 선입금, 선입금.
아, 그래도 그래, 헤드 셰프인데 그래도 제가.
에헤. 너 지금 너 일한 지 얼마 됐다고 지금 월급을 올려달래? 아주 그냥
아,
사장님, 근데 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 마셔도 돼요?
쌍놈 새끼가 따로 없구만. 아유, 처자는 예쁘니까 마셔도 돼.
아, 사장님, 저거, 저거 팔아야 되는 거
오.
안 돼, 안 돼.
아니었어요? 난 말밖에 안 걸었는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야? <laughs> 테이블 위에다가.
나 여기 여관 애완동물인가봐. 뭐만 하면 안 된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일단,
안 돼! 델로
약간 안,
일단
안 돼!
눈에, 눈에 안 보이면 알지.
안 돼.
안 돼! 델로 안 돼!
델로 안 돼!
델로 안 돼! 왜?
어, 저 마셔버렸어요. 어머!
응?
어, 취했다, 취했다!
와!
어!
허츄 취했다!
헐!
취했다고?
헐!
어, 이거 취했어, 취했어.
야, 세상 좋아졌어.
취했어!
어? 이거 일하다가도 술도 마시고 말이야.
와!
그 팔아야 돼, 니시카!
어휴!
이상하다. 나 그냥 따까리
사장님
아니, 걷는 거 이상해.
같은데.
얘 걷는 거 이상해.
취했어요. 사장님 취했어요.
걷는 거 이상해.
야, 저기 얼큰하게 취했네, 저기 지금.
아, 아이, 아유, 이제, 이제 깼다, 이제 깼다.
어, 어, 술 깼다, 술 깼다.
오, 오, 시원하네, 맛있네.
아유.
손님 오, 오고 있어, 손님?
어, 손님 오고 계시는데, 아우.
아이, 손님 뛰어오세요.
아유, 일해야지.
야, 여성분 한 분 가신다, 얘들아.
아, 여성분, 손님 빨리 오셨네요.
빨리 가서 그, 그 애교라도 떨어, 빨리!
아, 안녕하세요.
손님한테 그렇게, 어, 그런, 그런 태도 안 돼.
저 손님한테 나가라고 눈치 주는 거 아니야?
눈치 주면 어떡해.
아유, 손님 오셨습니까? 맛있게 드십시오.
어, 잘하네, 잘하네.
아우, 맥주가 드시고 싶으시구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얼른, 얼른 서빙, 얼른, 얼른 서빙해.
아유, 서빙 얼른 하겠습니다.
아, 빈 그릇은 제가 치울게요.
어, 어, 빈 그릇 가다, 가, 빈 그릇 후딱후딱 채워놔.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일찍 오셨구나. 얼마나 저희가 맛있는 음식을 제공드리는지 어떻게 알고 오셨네.
어쨌든 저한테 저한테 다 그냥 던져주세요.
잘한다.
사장님, 저 아저씨들이 자꾸 저 쳐다봐요.
에일통 나무 받침대. 어허, 신고해요. 여기 왜 이래?
아니, 저 취한 분, 취한 분, 취한 분, 그냥.
에, 노래
아,
선량한 분 말고, 취한 분 패,
부르시던데?
아,
취한
취한 분.
아니, 손님 때렸어요?
분, 취한 분을 내, 내조네.
여기,
아, 자, 보리사 갑니다잉.
보리 갖고 와!
진짜. 어, 예.
셰프님이 너무 <laughs>
어, 아니, 아니,
그니까 거지
소리를 많이 지르는 것 같아요,
어, 우리
같네.
사장님.
사장님 그 실수로,
보리 갖고 와!
아니, 저 셰프님 흑백 요리사 갔으면 바로 응 탈락입니다, 야.
탈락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희 그 사장님 실수로 보리죽을 제가 먹었는데요.
아, 본인이 왜 먹어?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 배, 배가 배가 고파서.
아, 아, 진짜.
요리 냄비 좀 갖다 줘요, 요리 냄비.
요리 냄비 오케이. 어, 잠깐만, 뭐야? 이 몬스터
잘 갖다 주세요.
우와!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아이, 미친!
쟤네 뭐예요?
사람 끌려!
야, 저 잡아야 돼, 저 잡아야 돼.
기다.
잡아주세요,
아, 나
망치.
잡아주세요.
죽었어!
망치.
뭐?
죽을 수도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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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죽어!
얘네, 얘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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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죽어!
야, 이게 무기가 필요한데 이거?
도망가야 돼?
도끼 어디야, 도끼?
나 도끼 나한테 있어.
이렇게 살려줘! 이렇게 살려줘!
사와, 사와.
살려주세요, 사장님!
야, 영업, 영업, 영업 닫아, 영업 닫아. 영업 닫았어, 영업 닫았어. 가서, 가서 꺼지세요, 꺼지세요.
아유, 아저씨, 뭐가 이렇게 즐거워? 나가!
야, 근데 왠지 허추님이 저러면은 포상이다 이러면서 좋아하면서 나갈 듯.
나가!
<laughs> 네가 하면 가리라서 그래.
<laughs>
맞긴 해.
나가!
곰이 두 마리다.
응, 그 색깔 다른 거 있을 거야, 하나.
곰이 두 마리야!
벌이 있냐?
으아!
화, 화이팅!
뭐야 이거?
뭐 아쉬운 거지 뭐. 앵보야 화이팅!
화이팅!
살려줘! 럭키야! 럭키야!
아유, 호들갑 니은.
어, 됐다.
오!
멈췄다. 나 빨간 애 잡을게, 이제.
경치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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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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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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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으아!
그 앞쪽 테이블에 취객 한 명이요. 아니, 두 명이요.
야, 우리가 우리가 내가 볼 때는 이게 가게가 뭔가 좀 공연 같은 것도 해야 될 것 같아. 앵보야, 노래 부를래?
선이 사랑해서
살랄랄 셀랄 할해.
네가 얼마나 예쁜데 모두 돼.
뭐야?
설거지.
거북이.
앵보야 화이팅! 앵보야 화이팅! 할 수 있어!
어, 나 최선을 다할게.
어, 화이팅 화이팅!
와.
내 물 내가 채워줄게.
합창하는데, 이 사람들?
어, 물 좀 널어줘.
<laughs> 야, 이게 무슨 일이야.
화이팅 화이팅!
뭐 더 심어야 될 건 없고?
어, 지금은?
뭐, 예, 없는 편이죠.
음...
어, 지금은 다이조부?
오케이. 보리도 괜찮지 지금?
아, 아.
보리 내가 그냥 샀어 그냥.
신메뉴 개발하죠?
신메뉴 개발?
예.
야, 로제 보리죽 어때?
로제보리죽!
아, 아니야. 그 무슨 마라탕 뭐 이런 게 또 섞일 것 같아 나중 가면.
마라보리죽?
마라보리죽.
요즘은 로제가 최고라던데.
로제 좀 오래되지 않았나요?
아 미 어 미란.
그런가?
로제는 좀 지났지.
응, 철 지났지.
어, 뭐 해야 돼 지금은?
그 스테이크 구울게 이제.
야, 로제 스테이크 나쁘지 않지 않냐?
예.
나빠.
오케이.
로제 스테이크 좀...
난 장사하면 안 되겠다.
좀 그렇다. 저 이거 게임하려고 키미테도 붙였어요.
어?
어 아 맞아.
에?
쓰리디 멀미 있어.
아, 진짜요?
아, 멀미 있어가지고.
지금 괜찮음?
어, 집 쌩쌩해. 그래서.
허.
오, 기미트 플레이.
약간 감동인데요?
키미테 플레이.
어, 이거 좀 이거 좀 감동일지도.
아유 안 되겠다. 멧돼지 조림 같은 건 없어요 손님. 예? 말 같지도 않은
멧돼지 조림은
야,
소리를.
뭐야?
멧돼지를 조려?
야, 멧돼지 조림 먹고 싶으면 나한테 말해. 내가 아버지한테 얘기할게.
나 먹고 싶어.
아버지한테 왜 갑자기?
어.
우리 아버지 멧돼지 사냥하셔.
어머, 어머.
어.
나, 나 델로야, 나 먹고 싶어.
어, 진짜로? 나 나중에 가져와.
우리도 이러고 있는데 우리 막.
슈슈슈.
아 씨.
<laughs>
네.
돼지 머릿고기 하나요라고 해야지 왜 델로 머릿고기 하나요로 가는 거야? 뒤져.
진짜 몰라서 묻는 건가요?
헉, 중전마마 납쇼라는데? <laughs> 마마 납쇼!
중전마마 납쇼.
아니, 나, 나갔다 들어와 주세요.
그것도 나오네.
진짜 리얼 중전마마, 중전마마 한번 보자.
아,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아, 나갔다 그럴까요?
나갔다 들어와 주세요. 예, 예.
예.
문 닫혔을 때, 문 닫혔을 때. 중전마마 납쇼!
중전마마 납쇼.
진짜 잘 논다.
아.
우후!
삐걱삐걱인가
아 개구리구나.
야, 델로, 야,
삐끼삐끼인가 하나 둘.
옥슈슈 나가요.
델로야.
어?
그 삐걱삐걱인가 삐끼삐끼인가 좀 보여달라, 그 해달란다.
슈슈.
나 그 춤 일도 모르는데.
어떻게 하고 있길래?
아 팔 팔이.
너 안마 중이야, 누구? 지금 앞에 있는 사람?
<laughs> 아니 열심히 하는 게 개웃기네. <laughs>
어, 어,
야, 야, 열심히 하는 거 보기 좋다. 야, 일하자, 일하자.
자, 다시 일하자!
어, 어.
일하자. 야, 우리 방에서 그래픽 좋대.
음.
버추얼 이거 만들려고 내가 여기다가 한 십억 썼나?
어허.
좀 아끼지.
<laughs> 아니 근데 제주는 델로가 부르는데 돈은 왜 앵보가 받냐?
룰루룰루루.
하지만 앵보 화면에서 내가 춤췄잖아.
그래, 어.
어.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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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델로랑 나는 그, 그 뭔가로 엮여 있다고.
<laughs>
어, 우리는 언제나 동맹이야.
어.
어.
앵보가 잘 돼? 나도 좋아.
업무 중 문제인가요?
근데 앵보가 하루에 막 갑자기 오억을 벌어.
그러면 나한테 뽀찌 주겠지.
근데 안 줘.
그러면 서운하지.
어.
<laughs> 서운하긴 해.
많이 서운할 듯.
근데 진상 손님 진짜 안 내보내요?
자리 없어요?
아니, 저 끝에서 모여가지고.
널널하네. 아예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안주 하나 더 시켜먹고 하는 거지 뭐.
여기가 미소가 맛있다는 집인.
야, 더 시켜, 니네. 어? 거기 이렇게 앉아있을 거야?
아, 제가, 제가, 제가 요즘, 요즘 엠지하게 제가 대응할게요.
에, 에, 에.
저기 손님, 저희 가게는 <laughs> 일 인 일 주문이 필수거든요. 근데 주문은 저희가 좀 아이라서 디엠으로 부탁드릴게요.
아. 아.
야, 지디, 지디 마냥 손 모아, 빨리.
아, 좀 모았음.
디엠으로 하실게요.
어.
야, 뭐 고장난 소리 나는데?
뭐 부러졌어요?
아오. 그, 야!
야! 야! 야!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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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뭔, 뭔 소리야.
야!
뭐야, 뭐야. 누구 죽여요?
저패기를 했어.
잠깐만.
우와, 뭐야?
이거 주웠어 아까.
에엠!
오크 잡고.
오!
와우.
싱싱 스릉 사랑.
오, 나도.
아우.
찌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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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용
칭, 칭,
챙챙챙챙챙챙
찌용
칭.
챙.
찌용 찌용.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열받아.
어지럽네. 속에서 천불이 나요.
럭키 여기 불!
몇 개 닦아줄게.
어우, 그냥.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머리를 찍어버려야지, 그냥.
스링라링 스링 스링.
아. 아우, 멘트 쳐, 이 새끼야! 아우.
<laughs>
제, 제가 해요?
그냥 님이 하세요, 그러면.
너가 하는 거 아니었어요?
오늘 이렇게 해서 럭키님, 허니츄러스님, 그리고 델로라크와 함께 테일 앤 에일엔 엔 테일
아우, 제발!
에이엔 타번 에이엔 테일 타 에이엔 테일 타번.
에일엔테일 타번 어, 재밌게 즐겨봤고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게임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저희들 모두 안녕!
안녕.
안녕.
재미가
챙챙챙챙챙챙챙 챙챙챙챙챙챙 챙챙챙.
럭키, 럭키 심심해 보인다. 럭키 심심해 보인다.
럭키야!
럭키야! 럭키야!
아니,
럭키야!
김럭키!
절대 도망가.
어디가? 중간 감각 무감각이 계속되면 그게 인스타그램인 줄 알아! 귀엽네요.
자, 이렇게 발음 이슈가 있었어요.
야.